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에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압살롬의 죽음 때문에 왕이 너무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운다는 것이 모든 백성들에게까지 알려졌습니다. 이 소문은 금방 퍼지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했는데 도리어 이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는 슬픔이 됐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전쟁에서 이기면 기뻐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왕으로서의 역할을 지금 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못한 것이죠. 자식을 잃은 슬픔이 앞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로서의 마음은 백분 이해하지만은 아버지인 동시에 왕입니다. 한 나라를 통치하는 왕인데 왕으로서의 다윗은 볼 수가 없습니다. 왕으로서 전쟁에서 승리했다면 그 전쟁에서 수고하고 돌아온 군사들을 위로하고 격려해야 될 것이고, 또 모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왕으로서의 모습은 볼 수 없고 개인적인 아버지의 감정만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기뻐해야 될 상황에서 모든 백성들이 슬퍼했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부끄러워서 각자 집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각자 개인적인 직분이 있고 또 공식적인 직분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항상 우리를 따라다니는데 이 균형을 잘 맞춰야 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개인적인 감정이 복받친다 할지라도 그것만 내세우거나 거기에만 빠지면 이와 같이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줄 수가 있다. 그래서 공식적인 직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공적인 직분이 있는 분들은 사사로운 감정, 개인적인 감정을 잘 절제하고 다스려야 될 뿐만 아니라 아무리 감정이 어렵고 폭발한다 할지라도 공식적으로 내가 해야 될 일은 반드시 행해서 기쁨을 많은 사람들이 슬픔으로 느끼는 일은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와 같이 성경에 있는 위대한 인물들의 연약함과 자세한 기록들을 보면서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교훈을 얻고 또 지혜를 얻으셔서 우리가 직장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어떤 직분이 있고 공식적으로 일하는 분이라면 그 일을 잘 하는 일에 있어서 감정 조절이 잘 되시고 균형 감각을 잃지 않으셔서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 균형 있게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